조난자 엔딩 보면 마법사 하러 가냐고요? 그러겠죠? 하! 쉣! 이거는 얄짤없이 한 방이겠네요. <laughs> 호라로 대충 퇴근시켜야겠군요. 아! 에? 아이 <laughs> 아 뭐야 씨. 사거리가 왜 이래 이거. 부패가 진짜 세긴 하다. 이 뼛속까지 비겁함이 전해져 내려오는데. 자, 자 넘어져주면 안 되겠니? 넘어. <laughs> 뭐야 이 크로스 카운터는. 홀리. 하하하. 하하하. 아, 전멸! 킵. 돌진 휘두르기 안 주면 피해진다고요? <laughs> 뭐야. 어! 백 퍼센트는 아니네요. 어! 어! 아! <laughs> 어! 전멸딜! 아, 번개! 폭발! 장판! 어, 씨! <laughs> 으악. 전멸딜! 아, 망치! 아, 딜 들어왔어! <laughs> 사람 살려. 옆으로 피하고, 점프로 피하고, 없는 데서? <laughs> 아, 이거 완벽했는데. 아, 이거 완전 침착 그 자체였는데. 천멸디! 망치! 망치! 됐어. 금방 녀석. 자식 막. 어이. <laughs> 어이. 어이, 그만 쏴, 이씨. <laughs> 아, 아니 전멸 난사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맞을 때까지 씨 전멸 딜 하면서 막 들어오네. 전멸 딜. 망치. 한 번 더. 어, 남은 에스트가 없고. I'm dying! I'm dying! 으악! 전멸 딜. 좋았어, 좋았어. 그러기 좀 아껴놓을까? 어이, 홀리 몰리. 이제 끝이구만. 아, 여기서 죽으면 마음이 꺾여버릴 것 같다. 하하, 그런 미래는 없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말레니아를 안 잡았네. 이리야, 소르 성체로 가자. 하하, 스루다 스루. 순식간에 말레니아를 봐야 하기 때문에. 어, 뭐야, 치킨. 나의 승리군. 뭐야? 퇴근하세요. 아, 아주 순식간이군요. 하하, 내가 진심으로 스루하려 한다면 이렇게 되는군. 하하하, 날이 개는군. 아, 아! 어디 그런 짧은 무기로. 아니. 하하하, 니 놈을 추격해주마. <laughs> 부패 브레스. 아, 뭐야, 엄폐 위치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laughs> 브레스도 안 맞아. 떨어졌다. 어. <laughs> 뭐야 이씨. 네 개니까 요거 두 개, 저거 세 개. 나니? 죽을 높였어? 순식간에 성수 진입. 아, 그만해! 아! 아, 뭐야, 여기까지 쫓아왔어. 어. 하하하, 멍청한 녀석. 사람 고기에 뇌가 절여진 나머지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다니. 잠무 크트. 아, 말레니아 하이패스 그 엘리베이터요? 아, 어, 그거 <laughs> 한번 해보자. <laughs> 앉아서 걸어가기만 하면 돼요. 다른 방송에서 시청자 소환해서 던졌다고요? <laughs> 우와. <laughs> 정말 훌륭하군요. 이거 패치 될까요? 글쎄요. 제 생각에는 일부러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저 엘리베이터가 의미가 없거든요. 어디. 아, 그러고 보니까 맹금 때도 말레니아는 안 왔네.
I dreamt for so long.
아, 저때 뛰어가서 의수 뺏었으면, 그죠? 저때 뛰어가가지고 의수 발로 팍 차버리고, 그죠?
My flesh was dull gold.
그 범죄자들 총 차버리는 것 마냥. 하하, 이미 알고 있다. 어? 경직도 안 먹는다. 이거 큰일 났다. 먹네. 좋았어. 그럼 제가 이겼죠.
아, 잠깐. <laughs> 칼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너무 일찍 말했다고요? <laughs> 칼 길이만 다섯 배. 어우, 홀리. 아, 제기랄. 오, 뭐야. 순식간에, 순식간에. 신은 <laughs> 죽었다. 나대 한 방. 다음에 평타. 맹금. <laughs> 하하하. 하하하하. 평타. 맹금. 아! 맹. 하하하. 아! 아, 맞다. 이런 패턴도 있었지. <laughs> 지엔장. 아, 이 딜도 뭐야? 지금. 아우. <laughs> 이런 젠장. 쓸모없는 스탯을 근력에다가 몰고 옵시다. 말레니아 오늘까지만 할 겁니다. 오늘 못 잡으면 뭐 많은 거고. 겁나 세지는데? <laughs> 스탯 다시 보니까 충격적이라고요? <laughs> 아, 맹금 꽤 재밌는데? 우와! 이게 피해졌네. 옆으로 걸으면 나대 확정. 옆으로 걸으면? 앞으로 걸으면 그냥 둥. <laughs> 뭐야, 완전 날먹이잖아. 어! 거의 매드 무비였다고요? 우다다다다. 평. 아! 딜교환! 아, 저거 맹금으로 앉아서 피하면 되겠다. 아! 예. <laughs> 오, 이게 안 죽네. 이거 그냥 안 굴러도 되겠다. 어, 완벽하게 피했군요. 음, 구르긴 되네. 저 다닥 한 다음에 구르면은 이렇게 피해가 엄청 최소화되네요. 아! <laughs> 젠장. 아, 말레니아 보스전 자체가 되게 재밌네요. 우린 이 phase로 간다. 아니, 말레니아 완전 꿀잼이네. 영원히 안 깨고 나만 즐겨야겠다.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뭐? 뭔?
아이, 재밌어서 try를 멈출 수가 없네. 아, 이런. 꺼야 되는데. 어, 좋았어. <laughs> 이게 약공격이 약간 위쪽에서부터 긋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긋기 때문에 그거 각도 잘 생각해가지고 말레니아 발 치면 되는데. 어, 튕겼다. 퇴근을 해야겠군요. <laughs>